活动叫 Click the Star，我们针对于大家参加这个活动的契机，可以简单的介绍一下吗？
누가 한번 해볼까요?
我们谁来发表一下这个问题的答案？
자, 주니, 네, 우리 주니 멤버가 함께했습니다.
其实我是在网络上刷到这个活动的。对于我来说，这一次活动真的就是像绝处逢生的惊喜一样。因为我从小就向往着 K-pop，也希望能够作为中国人的身份来到这边，来把我们中国的中国的文化传播出来，同时用 K-pop 的表达方式。
네, 일단 저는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클릭 더 스타라는 오디션을 알게 되었는데 이제 저한테는 굉장히 surprise하고 너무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도전을 하게 되었었고요. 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케이팝을 굉장히 좋아했고 또 이제 중, 아, 뭐 중국인의 신분으로서 이제 중국인으로서 한국에 와서 좀 한국의 매력을 흡수하면서 하는 동시에 중국의 매력도 조금 보- 보- 문화적으로 전파드릴 수 있는 그런 꿈을 항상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저에게 정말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좀 더 덧붙여서 말씀드리면 어, Click the Star라는 프로젝트는 현지, 현지에서 예선과 본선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모든 오디션이 치러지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현지 인프라를 통해서 현지에서 예선과 본선을 거쳐서 한국 진출자를 선발을 하고요. 이 한국 진출자가 월드 케이팝 센터로 넘어와서 데뷔 서바이벌을 갖는 과정을 갖고 있습니다. 어, 자, 다음 질문을 드릴 건데요. 이 한국에서 약 삼 개월간의 트레이닝을 통해서 이 데뷔 서바이벌 과정이 함께 진행이 되었습니다. 중간에 오디션 미션도 있었고 또 마이원픽 팬투표 플랫폼에서는 글로벌 팬들을 대상으로 여러 가지 투표가 진행된 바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 한국에서 훈련받으면서 어, 힘들었던 점이나 또는 인상, 인상 깊었던 것들이 있으면 어떤 게 있을까요?
各位在韩国接受了这么长时间的训练，那么在训练的过程中，有没有觉得比较辛苦的事情，或者是比较印象深刻的事情，可以跟我们聊一下吗？
자, 누가 한번 답변해 볼까요?
谁来回答一下呢？
네, 이번엔 라니 멤버가 답변하겠습니다.
라니입니다. 呃，我觉得比较辛苦的事情就是练习时期的每次月末评价和周末评价，因为我是第一次做练习生，然后专业的练习生课程对于我来说就会比较困难。
네, 사실 연습하는 과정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들은 아무래도 이제 매주 진행했던 이제 주말 평가라든지 월말 평가 같은 것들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한국에 와서 이번 기회에 연습생 생활을 처음 해봤기 때문에 이제 한국 이런 좀 체계적인 트레이닝과 뭐 이런 매번 이제 이루어지는 훈련과 평가 같은 것들이 네, 아무래도 어려움도 조금 있었고 기억에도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呃，就是每一次受到不好的评价的时候，就会会怀疑自己，嗯，为什么做不好呢？但是还好在各位老师的帮助下和伙伴们的帮助下，现在站在了这个舞台上。
사실 이제 초반에는, 예, 이전에는 이제 좋지 않은 평가를 받을 때에는 아, 스스로 조금 자책을 하기도 하고, 어, 많이 속상하기도 했었는데요. 왜 더 잘하지 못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속상한 마음도 가지곤 했었는데 너무 멋지고 전문적이신 선생님들과 또 이제 든든한 우리 팀원들이 계속 이제 도와주면서 서로 어, 힘을 주고 해서 조금씩 이제 극복을 하고 이제 자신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어, 이제 여러분은 음, 저희 클릭 더 스타의 프로젝트의 취지대로 어, 중국을 대표하는 걸그룹 멤버가 되었습니다. 모두 여섯 명이 중국인으로 구성된 국가대표 걸그룹이 되었는데 어, 이, 이 타이틀이 마음에 드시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 타이틀을 갖고 어떻게 활동할 것인지 한번 좀 여쭤봐 주시기 바랍니다.
大家都是六位中国人，然后我们在韩国出道，就意味着你们将会成为代表中国的国家代表级偶像。那么针对于这样一个标题，你们个感到满意吗？或者是你们对未来有一些什么期望或者展望之类的？
자, 어떤 멤버가 한번 볼까요?
哪位来回答一下呢？
네.
嗯，저는 샌디입니다. 哦，我觉得虽然对我们来说，未来的人气可能会比较重要，但是成为能够代表中国的艺人才是我们更为长远和和重要的目标。
네, 일단 저희에게 있어서 사실 데뷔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한 목표였지만 또 하나 의미 깊은 점은 저희가 좀 중국을 대표해서 어떻게 보면은 이 업계에서 조금 모습을 선보이, 저희의 모습을 선보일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의미 깊고 뜻깊은 일인 것 같습니다.
嗯，就像 K-pop 和 J-pop 在全球范围内受到大家喜爱一样，我也希望我们能够呃展现出更多 C-pop 的新可能性。
네, 마치 이제 K-팝이나 J-팝이 글로벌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각광을 받은 것처럼 저희도 이제 열심히 해서 저희가 대표하는 이제 C-팝을 글로벌적으로 좀 전파를 할 수 있게끔 앞장서는 그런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질문 있습니다. 한번 마이크를 좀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기자님 질문 있으시거든요. 마이크 전달해 주세요. 자, 일단 예, 그 마이크 빨리 전달해 주세요. 이쪽에. 네. 자, 손 한번 다시 들어주세요. 예.
네, 안녕. 안녕하세요. 코리아헤럴드의 김지영 기자입니다. 우선 데뷔 축하드리고, 어, 말씀하시는 걸 들으면서 그 중국 문화랑 그리고 C-pop을 좀 전파할 수 있는 그룹이 되고 싶다고도 말씀하셨는데, 그러면은 지금 멤버분들이 다 중국인 분들이잖아요. 저희가 K-pop 그룹, 걸그룹이라고 볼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C-pop 걸그룹이라고 보- 봐야 하는 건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 주시고, 그리고 어, 지금 전원 중국 멤버들로 구성이 됐는데, 어, K-pop 그룹이라고 하면은 사실 보통 요즘 K-pop 그 한국인들이 거의 주를 이루고 이제 외국인 멤버들로 구성이 되는데 지금은 다 전원이 중국인 멤버인 것 같아요. 이런 장점과 단점이 있다면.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아까 전에 그 중국만의 스타일이 좀 블링원 차이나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고 하셨는데 그런 색깔들을 앞으로 보여주실 거면은 어떤 식으로 그 기존 K-pop 걸그룹과 어떤 방식으로 어떤 그런 중국적인 색깔을 녹여내실 건지, 왜냐면은 노래도 지금 그 한, 한글, 한국, 한국어로, 한국어로 부르시고 이제 소속사도 한국어인데 어떤 측면에서 어떤 그런 중국 색깔을 보여줄 수 있는 있- 계획이신지 그게 궁금합니다.
好，那个记者朋友们提出的问题就是，您刚刚有提到说 C-pop 这个词，那么你们作为中国人在韩国出道，你们觉得你们是属于 C-pop 呢，还是属于 K-pop 呢？因为这样的一个定位，然后以及你们说到你们想要展现更多的中华文化的魅力这一点，那么你们现在所唱的歌是韩文歌，包括你们的所属公司也是韩国公司，那么你们将怎样的展现中华文化的魅力？怎样通过歌曲或者通过其他形式来传播中国文化呢？
자, 제가 먼저 요 말을 좀 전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중국인 멤버로서 지금 K-팝 이제 걸그룹 활동을 하게 될 건데, 어, 우리 중국인 멤버로 구성된 이 그룹이 어떤 장점을, 어떤 매력을 보여줄 수 있는지 그걸 먼저 좀 얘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那么我们首先先讲一下，你们作为中国人在这边发展，你们可以发有什么样的优点，可以有什么样的优势呢？
首先，呃，我觉得中国是一个有着悠久历史和灿烂文化的国家，在艺术跟音乐方面也有着非常深厚的传统。
네, 일단 중국은 역사와 유서가 굉장히 깊은 국가인 만큼 이제 예술이라던가 음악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깊은 전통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我觉得有着这么丰富的文化背景，然后可以带着它走向海外，与更多不同的文化进行交流，开展不一样新的活动，我觉得是一件非常宝贵的事情。
네, 이제 그러한 뭐 어떤 문화적인 배경을 가지고 조금 해외에서 좀 글로벌적으로 저희가 조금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발전을 하면서 좀 다양한 문화권이라든지 뭐 케이팝을 포함해서 좀 다양한 문화권의 이제 문화예술들과 만나서 좀 융합해서 좀 색다른 매력들을 보여드릴 수 있는 장점이라든지 메리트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呃，我觉得通过 K-pop 在全球市场活动，呃，可以向努力向世界进一步宣传我们中国的呃文化，然后包括表演艺术，呃，是一件非常好的事情。
네, 일단 이제 뭐 저희가 비록 멤버들, 이제 중국인 멤버들이지만 어쨌든 케이팝이라는 이제 정말 좋은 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매개체를 통해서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매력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전파를 한다는 건 너무 좋은 기회이고 좋은 계기인 것 같습니다.
我觉得不论是 K-pop 还是 C-pop，呃，可能我们 BLINGONE 呃，等到在呃 K-pop 这边我们唱的歌，然后回到国内之后，想要开展属于我们自己的 C-pop。
사실 이제 블링원이 K-팝이냐 C팝이냐에 대한 이제 정의는 조금 열린 결말로 두자면 저희가 한국에서는 당연히 이제 K-팝 걸그룹으로서 이제 활동을 하고 그만큼 또 이제 K-팝의 장점들도 조금 이제 많이 배우고 흡수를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중국에 가서는 또 저희만의 색깔이 있는 C팝을 선보일 수도 있어서 오히려 좀 더 다양한 매력을 선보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제가 좀